안녕하세요. 미셸입니다. 제가 일 일 일 영상을 꼭 지키려고 했는데 지금 시험 기간이어서 <laughs> 진짜 너무 눈코 뜰 새 없이 바쁘거든요. 또 제 친한 친구들이 매주 결혼을 해가지고 더더욱 바쁘답니다. <laughs> 양해 부탁드립니다. 주 일 회 일 영상으로 꼭 약속 지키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비씨파판라는 아이디의 어머님께서 글을 남겨주셨어요. 선생님 안녕하세요. 대구에 있는 엄마이자 국제영어대학원대학교를 가고 싶어하는 이 땡땡입니다. 평소에 저보다 어린 선생님을 존경해왔어요. 감사합니다. 궁금한 것이 있어 쪽지 드려요. 제가 뭐 하나 물어봐도 될까요? 선생님, 저도 대학원 가고 싶은데 제 나이가 걸리고 또 제 능력이 걸립니다. 영어를 잘하시는 분들이 다니시는 곳인 것 같아요. 저도 지원하면 붙을까요? 그리고 준비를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 바쁘신데 친절해 주셔서 감사해요. 어, 일단 이거는 저희 제 지금 제가 십팔 기인데 저희 십팔 기 동기 선생님들께서 보시면 진짜 진짜 좋아하실 것 같아요. 어, 왜냐하면 제가 저희 동기 중에 가장 나이가 어리거든요. 그리고 저랑 키미라는 선생님 빼고는 다 아이가 있으신 어, 선생님들이시고 어, 실제로 학교 선생님이시고 원장님이시고 학원 강사이기도 하시고 또 저처럼 과외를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. 그리고 아이가 대학생인 분부터 뭐 초등학생인 분부터 아기를 가지고 신, 이, 계신 분들도 있고 자녀분이 막 셋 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. 그리고 남자분 원장님도 한 분 계신데 그분도 아이가 벌써 둘이시고요. 어, 학원을 운영하시면서도 여기 학교에 다니시는 거예요. 그래서 나이는 정말, 어, 어머니 정말 상관이 없으실 것 같고요. 저희 십팔 기 선생님들은 영어가 굉장히 유창하세요. 저도 되게 놀란 부분이거든요. 모든 그 수업이 영어로 진행되는데 거기에서 어려움 없이 다 영어로 수업을 하시고 토론을 하시고 숙제를 하시고 하시거든요. 근데 이제 저도 들은 얘기인데 십팔 기 선생님들이 유난히 <laughs> 영어를 잘하신다고 합니다. 그래서 그 전에는 영어를 못하시는 분도 계셨고 못한 채로 들어오셨는데 잘하면서 나가시는 분들도 계셨다고 해요. 아무래도 하루 종일 영어로만 수업이 진행이 되기 때문에 영어를 조금 부족하시더라도 와서 충분히 늘릴 수 있으실 것 같아요.
또 지원하면 저는 어, 이렇게 확답하면 안 되겠지만 백 퍼센트 붙이실 것 같고요. 지원하는 부분에서 제가 도와드릴 부분, 뭐, 어, 에스오피를 쓴다던가 거기에 첨삭이 필요하다던가 뭐 한번 봐주실 수 있으세요? 라는 부분들은 제가 기꺼이 도와드릴 수 있으니까 그런 거 저한테 여쭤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준비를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 라고 남겨주셨는데 어, 특목고 가는 아이들 그 강연하시는 분이 계신데 어, 여, 어머니들 여기 특목고 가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? 했더니 어머니들께서 어, 뭐 공부를 열심히 해야 돼요. 자소서를 잘 써야 돼요. 뭐 봉사활동을 해야 돼요. 했더니 그분이 그냥 원서를 넣으시면 됩니다. 라고 하셨거든요. 어머니께서도 그냥 원서를 <laughs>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단 제가 여기 어, 웹사이트를 띄워드릴 테니까 저희 학교 웹사이트에 들어가셔서 뭐 모집 기간, 모집 요강 보시고요. 어, 딱히 크게 필요한 건 없고 이제 대학 증명서, 대학교 졸업 증명서와 그다음에 서류 자료 온라인으로 접수하셔야 되고 그다음에 에스오피라고 내가 이 학교에 왜 오고 싶은지, 또 그동안은 영어에 관련된 일이나 혹은 관련되지 않은 일을 했더라도 이 학교에 오게 되는 동기나 앞으로 해야 할 것들에 대한 이제 쓰는 자소서 같은 것들이 있거든요. 그거 쓰시고 면접은 한국어 면접 사십 점에 영어 면접이 이십 점으로 알고 있어요. 영어는 영어를 할 수 있는 정도만 보시고요. 그다음에 한국어 면접은 자소서를 굉장히 좀 꼼꼼히 보셔서 에스오피를 꼼꼼히 보셔서 조금 어 뭐랄까 샤프한 질문들 어 그런 것들 많이 물어보셨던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대답은 자신감 있게만 하시면 되고 열정을 보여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저희 학교에 오셔서 꼭 뵀으면 좋겠습니다. 어, 도움 되셨길 바라며 또 궁금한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남겨주세요. 감사, 감사합니다.